김포로 간 거 아니야? 여권도 필요 없잖아, 제주도여가지고. 신분증만 있으면 되잖아. 독하죠. 왜? 공은 왜? 아, 이모티콘 업로드 됐어? 아이, 드리블밖에 없어, 왜? 아니, 왜 드리블밖에 없어? 아니, 왜 드리블밖에 없냐고. 잘 땄누. 아, 근데 주차송은 왜 넣었어? 저 이모티콘 3개 있어요. 이게 진짜 야해. 자, 콩 가시면 12,382포에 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사랑한다고 씨발년아.
사랑한다고, 씨발나. 이렇게 3개.
인생 그렇게 살지 마.
포요? 저 그건데요. 경래구.
사랑한다고 씨발년아.
경래구입니다. 경래구, 경래구. 아까 포 많이 받았어요. 고마워요. 그래도 C9 들어갔다는 것 자체도 왜 태초예요? 왜 태초야? 내가 친하면 욕했을 텐데 욕은 못하겠고 내가 원래 막 진짜 친한 비용신 이러려고 했는데 덜 친하니까 못하겠다. 화이팅!
맞을 짓 하면 내가 욕해줄게. 그럼 오빠가 벌레업처럼 행동하면 욕먹을 수 있어. 오빠가 벌레업처럼 행동을 해. 벌레처럼 행동을 해야지 벌레업처럼 욕해주지. 맞을 짓을 좀 해야지 난 매도질을 하지. 맞을 짓을 안 하는데 매도질을 하진 않아. 괜찮겠어? 근데 나 좀 때릴 때 좀 세게 때리는데? 괜찮겠어? 아, 진짜? 걔 씹병태네. 오빠, 저는 건빵한테 욕을 하지 않아요. 욕을 하지 않고.
윙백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아, 18개 고맙습니다.
헤헤.
건빵한테 욕을 하진 않지만 보내는 건 잘합니다. 답답하게 만드는 거 되게 잘하거든요. 되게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내가 알기로는 체금인 걸로 알거든? 강태보다 더 빡치는 게 체금이라고 하더라고. 내가 체금 무한 감옥을 내가 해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. 그래서 그거 안 당하려면 조심해야 돼, 이거는. 난 좀 열받게 하면 건빵은 진짜 체금 무한 감금이거든. <laughs> 말도 못하게. 왜 말을 못해? 이러면서. 말 좀 해! 이러면서. 맞지, 맞지. 이렇게 해야지. 힘에 어서오세요. 홀로 서기 참 힘드네요. 왕따 마냥. 아, 진짜 메인보드랑 CPU 바꾼 뭐하니 또 방송 터지는데. 네, 못 자요, 오늘. 못 자요? 못 자요?
어벤단을 못 구해서 못 자요. 시그단으로 내릴까? 오늘 풀단을 아무도 못 구했어요. 단 한 명도. 소음단도 없었고 시그단도 없었고 오벤도 못 구했어요 지금. 어제랑 똑같아. 지금 방송을 11시간 가까이를 했는데 어떻게 시그단, 오벤단, 뿅단 자체도 아무도 못 구하니 이게 말이 돼? 심각한 거지. 진짜 심각한 거야. 아니야, 다른 분들 그래도 한두 명씩은 구했을 거야. 내가 진짜 심각하게 못 구하는 것 같아. 아니, 나는 유도를 안 하니까 찡찡고 약간 해달라고 얘기도 안 하잖아. 탈모 메모장 못 봤다고요? <laughs> 아니, 근데 오늘 합방했잖아, 희아는. 합방하다가 위 개작살 나가지고 방조한 거 아닌가? 난 좀 신기한 게 여러분, 밤을 새잖아. 그러면 말이 더 잘 나와. 오히려 잘 잔 날이 컨디션이 안 좋아. 오히려 이상한 게 잠을 못 자야 제가 진짜 말이 많아져요. 이상해. 나 되게 피곤해야지 나는 오히려 입이 더 잘 터져요. 저요? 지금 컨디션 개 안 좋아요. <laughs> 잠을 못 잤으니까. 도파민이 잠 못 잤을 때 더 미친 듯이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10시간 자고 왔을 때 나 초반에 4시간 동안 말을 못했어. 말이 안 떨어지는 거야. 근데 나 지금 방송한 지 10시간 넘었잖아. 이제 말 떨어지기 시작했어. 저는 한 4시간 자고 와서 한 두세 시간, 그러니까 많이 자야 한 4시간 정도 자고 와야서 얘기하고 좀 피곤한 상태로 있어야 텐션이 잘 올라와. 그리고 오늘 채팅이 진짜 심각하게 없었던 게요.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왔었을 때 이미 감철 그거 대결하고 있었을 때고, 그리고 이제 신입들 맵찔이 컨텐츠 하고 있었지, 그리고 대표님 와가지고 또 방송 키고 방셀 방송했지, 그리고 대기 방송했지, 빵실장님 또 대기 방송했지. 그래가지고 풀단이 아니고 그냥 아예 철박이 오빠들이 안 왔었어. 그래가지고 채팅이 더 없었던 것도 있었고, 오늘 제가 여태까지 방송한 날 중에 시청자 제일 없었어요. 역대급이었어요, 역대급.
그래서 그렇죠 뭐. 외부예요? 그래서 저 이따가 대표님 뵈러 제주도 갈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전에 이제 응이사님이랑 응이사님 콘텐츠를 먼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걸 하고 가는 게 맞기 때문에 처세하러 가야죠. 응이사님 콘텐츠가 있어요, 이미. 이게 이따 오후 1시 콘텐츠거든요. 이거 끝나자마자 제주도 바로 튀어갈 겁니다. 근데 이미 그때 아마 제가 제주 도착했을 때 아마 야방 끝나 있을 거예요. 근데도 갈라고. 갔다가 다음날까지 있다가 그러고 올라고. 이거 먼저 약속한 거여서 이거 합방은 해야 되는 게 맞아서. 응. 그래서 아마 이틀 동안 못 자지 않을까요? 거기 가서도 아마 모바일 방송 킬 것 같아요. 이따가 <laughs> 모바일 방송, 제주도 도착하자마자 모바일 방송 켜가지고 대표님 어디 계시죠? 해가지고 오빠들한테 뻐꾸기 들으면서 이렇게 택시 타고 찾아가려고. 방송 켜서 대표님 위치 알려주세요! 이거 하려고. 끝나자마자 바로 걸로 갈 것 같은데. 짐도 미리 싸놓고. 아, 지금 짐 미리 싸놔야겠다. 짐 싸자! 짐 싸!
Prince on Air.
아, 차에 짐이 다 있네. 쌀 필요가 없네. 못 싸네. 짐을 못 싸네. 차에 짐이 다 있네.
제가 요즘 집을 못 들어가서 차에 속옷이랑 <laughs> 씻을 거랑 그런 게 다 있거든요? 그래가지고 썩는 거 아니냐고? 아, 여기 세탁기도 있고 다 있습니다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준비된 여자. 준비된 여자 애순이. 다 출근 준비하고 있겠다, 지금. 출근 준비할 시간 아닌가, 지금? 아니면 지금 자고 있을 수도. 그치? 지금 일어나면, 아, 5분만 더 자야겠다. 아, 이러고 있을 거야. 100%임. 아, 너무 힘든데, 5분만, 5분만 이러면서. 근데 회사를 되게 일찍 가셨다. 맞아요. 밥 오라버니 여기 있었어요.
달빛이 너무나 좋아서 그냥 쉴 수가 없네요.
무슨 문제가 있나요? 왜 아직도 수요일이냐? 벌써 수요일이에요? 벌써?
당신 곁에 잠시 누워 있을게요. 잠시만, 아주 잠시만.
벌써?